안녕하십니까. 지금 정청래하고 그 이재명 간의 관계가 완전히 전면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최초로 그 일주일 전쯤에 제 서정욱티비 그 일주일 전에 그 동영상을 보시면요. 전준철은 쌍방울의 그 대북 송금 쌍방울의 김성태장의 변호인이었는데 이런 사람을 그 제이 차 종합특검에 민주당이 특검 후보로 추천하면 되느냐. 제가 여기 그 제일 먼저 아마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주일 동안 여러 번 제가 방송에 꼭 조용하다가 갑자기 며칠 전부터 지금 이것 때문에 난리잖아요. 이재명이가 공개적으로 그 극대노 엄청나게 분노를 표시하고 정청래는 그 무조건 내 잘못이다 이렇게 꼬리 내리고 이성윤이가 추천했는데 이성윤이가 그것도 제가 이야기했죠. 근데 이성윤이는 좀 이게 그 자기가 세밀하게 못 살폈다 하면서도 그러나 이게 전준철이가 실제 그 김성태장 대북송금 그때 실제 변호한 건 아니다. 그러면서 이게 전준철이가 유능한 검사다. 이러니까 또 이게 친명 특히 이건태 이재명이 법률 대, 대변인 했던 이건태가 또 이게 이성윤 보고 사퇴해라. 지금 난리거든요. 전준철 때문에 이게 지금 완전히 발칵 뒤집어지는데 그건 제가 아주 그 제가 좌파들 분열시키려고 전준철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아주 지금 이것 때문에 그 심각한 상황인데, 근데 이거는요, 제가 보기에 정청래가 전준철 변호사에게 몰랐을 수가 있어요. 그냥 실수로 추천했을 수가 있다고. 왜냐하면 이게 그때, 그때 그 김성태장의 메인 변호사는 광장에 류재만, 류재만 변호사고 잠깐 이게 그 좀 하다가 나중에 바른으로 바뀌고 계속 하다가 그때는 이게 그 실수일 수도 있겠다. 정청래가. 실수인지 고인지. 근데 또 제 같은 사람도 금방 아는데 쌍방울의 변호인이라는 거. 근데 그걸 또 실수를 했을까? 하여튼 정청래가 전준철이를 추천한 게 특검에 이게 그 단순한 실수냐, 검증 부실, 아니면 이게 고의로 이재명이 물먹이려고 했냐, 이것도 이게 지금 반반 견해가 대립하고 있는데, 근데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이거는 이게 명백한, 명백한 이게 그 고의로요. 이재명하고 이제 그 완전히 전면전 한번 벌여보자. 이거야말로 이게 그 도저히, 야, 저도 이게 충격적인 인사를 정청래가 하고 있는데요.
뭐냐면 이화영의 그 주 변호사, 이화영의 메인 변호사가 누구냐면요. 제가 수십 번 방송했잖아요. 이화영, 쌍방울의 그 경기도 평화부에서 이화영의 메인 변호사는 서민석 변호사입니다. 그게 이제 설주완도 도중에 들어갔다가 설주완하고 서민석 둘이가 변호할 때, 그때 이화영이가 박상용 검사, 그때 그 수원에서 북한에 그 팔백만 불 보낸 걸 내가 이재명이한테 보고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백을 한, 자백, 이화영이가 자백할 때 변호사가 옆에 있어야 되잖아요. 이화영이가 아마 두 번인가 자백했는데 그때 옆에 있던 변호사가 서민석 변호사하고요. 그 다음에 그 설주완 변호사는, 설주완은 제 영남대 그 로스쿨 일에 제자뻘이지만 이게 또 방송을 같이 하는 후배면서 제자입니다. 아주 이게 그 설주완이가 이재명이 엄청 미워하는데 <laughs> 탈당이가 민주당 지금 방송하죠. 설주완 변호사가 이제 김현지가 그만두라 해가지고 그만뒀다. 이렇게 폭로한 그 변호사. 그러니까 이화영이가 이재명이한테 그 대북 송금 보고했다고 자백할 때 그 옆에 앉아있는 이게 변호사가 서민석과 설주완인데, 그래 설주완은 뭐 탈당이가 나왔고요. 근데 이 서민석 변호사가 원래 이재명, 이화영의 메인 변호사예요. 근데 자백시킨 거 아니에요. 이재명한테 보고했다고 자백할 때 옆에 있었다는 말은 변호사하고 상의해서 진술하니까 결국에 이화영 보고 이재명한테 보고한 거 자백해라. 이런 변호사입니다. 근데 그 후에 어떻게 됐어요? 그 후에 그 이화영의 부인이 백정화 씨, 이화영의 법률상 부인입니다. 실제 내연녀는 따로 있고 문성옥 씨, 이화영이 내연녀는 문성옥 씨, 그 비서 오래 했던 따로 그 있고 승리할 때 문성옥, 그 법률상의 그 배우자가 백정화 씨인데 이분이 어이 큰일 났다. 아니 저 서민, 서민석 변호사하고 설주완이가 완전히 이재명이를 불, 보고했다고 보니까, 그래서 그게 백정화 부인이 가가지고 교도소나 법정까지 가가 당신 정차려, 당신 정차려, 이재명이 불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계속 한 거. 그때 이제 변호사가 바뀌면서 김형태, 그때 민변의 그 김형태, 김형태가 가가 교도소 가서 녹음을 해온 게 김형태잖아요. 그때 녹음한 거 큰 문제 되죠. 그 김형태. 김형태는 이제 그 원로니까 민변 회장이니까 김형태가 하려 하다가 지금 이게 그 젊은 도의원 김광민, 그 다음에 김현철, 근데 그 젊은 변호사 둘이 오백만 원씩 주고 돈이 없으니 도의원 하는 김현철, 김광민이가 이화영의 변호인이다.
그러니까 원래 이게 이화영의 주 변호사는 서민석이고, 그 다음에 그 자백을 유도한 것도 이게 서민석이다. 서민석이 누구냐? 제가 여러 번 했지만 서민석은 이 사람에게 진짜 판사 출신의 진짜 변호사거든. 판사 출신의 서울법대 놓아가지고 판사 출신의 분에서 부장판사까지 하다가 중앙지법에 나온 게 정관 중에 정관이고, 이분이 지금 민주당 당원이에요. 그러니까 이화영이 사이 좋을 때는 변호한 거죠. 지금 이분이요, 이번에 청주시장 출마합니다. 서민석 변호사가 이번에 그 청주, 청주시장에 그 출마 선언했습니다. 출판 기념회도 하고. 근데요, 이 서민석 변호사를 정청래가 대표 법률 특별보좌관, 와, 정청래 특, 법률 특별보좌관으로 그 서민석 변호사를 임명해가지고 이게 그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다. 이거는 이게 진짜 이재명으로서는 이게 완전히 막 진짜 이게 뚜껑이 열릴 정도로 저 완전히 정청래 이놈이 나하고 완전히 이제 칼빼가 전면전을 한번 벌이자 이렇게 볼 겁니다. 이재명으로서는 이게 그 서민석 변호사가 제일 미운 놈이거든. 왜냐하면 이게 이화영이한테 자백해라 그냥 이재명한테 보고했다고 그래야 당신이 형량이 준다. 이런 사람이다 말이야. 이재명이를 죽이려고 자백한 유도 자백을 시킨 게 서민석 변호사인데 이 사람을 정청래가 와 그것도 법률 특별보좌관으로 임명해가지고요, 최측근으로 지금 이게 그 임명한 게 확인되고 있잖아요. 근데 정청래가 해명도 안 해. 미안하다 말도 안 하고 서민석 변호사를 이렇게 자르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가자. 서민석 변호사 나 이게 계속 특별보좌관 쓰겠다. 그리고 청주시장 출마하면 밀어주겠다. 와, 이러고 있거든요. 그때 그 서민석 변호사가 법무법이 옛날에 해광인가 있을 때 이화영이 계속 변호하고 이화영이하고 처음에는 사이가 좋았는데 이화영이 부인이 날뛰는 바람에 결국에 바뀌었지만, 야, 이거는 이게 우리가 볼 때 법조인이 볼 때는 엄청난 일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이화영이를 이재명이한테 보고했다고 자백시킨 변호사가 서민석 변호사인데 이재명으로서는 이게 철천지 원수 같은 변호사인데 이런 사람을 이게 정청래가 법률 특별보좌관으로 이게 써가지고 지금 서민석이가 청주시장에 출마한다니까. 청주시가 작은 건 아니잖아요. 청주시가. 와, 이거는 이게 뭐 그냥 한 번 이게 전면전으로 가는 전면전.
보세요. 서민석 변호사 육십육 년생, 고향 충북 청주, 옛날에 법무부의 해광, 서울대 법대 학사 나와가지고요. 이번에 그 출마하거든요. 근데 그 계속 이 중앙지법의 부장판사까지 하고 옛날에 그 사법연수원 교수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연세대 고려대 로스쿨 겸임교수도 하고요. 유명한 게 변호사인데 이분이 이재명을 때려잡으려고 이화영이한테 이재명한테 보고한 거 불어. 이런 변호사인데, 와, 이런 변호사를 그 정청래가 법률특별보좌관으로 지금도 미안하다 말도 안 하고 몰랐다는 말도 안 하고 이걸 모를 수가 없거든요. 아까 전준철이는 이게 깜빡 모를 수 있지만 서민석 변호사는 이게 워낙 언론에 많이 나오고 또 이게 그때 김형태가 민변 가가 이게 법정에서 난리치고 이화영의 부인이 막 교체해야 된다고 서민석 난리치고 그때 이화영은 서민석하고 하겠다 했다가 또 부인이 막 난리치니까 결국에 바꾸고 이걸 이게 그 정청래가 이걸 모를 일이 없거든요. 이건 이게 수많은 언론이 보도됐기 때문에 이걸 알고 정청래가 고의로 이게 그 서민석 변호사를 법률특별보좌관으로 임명했다. 그러면 이게 그냥 뭐 이거는 이제 뭐 사과도 안 하고 해명도 문제 안 하고 이걸 그냥 서로 이게 이제 죽고 살고 싸우자는 거예요. 야, 정청래가 대단하네. 벌써 이게 이재명이가 지금 팔 개월밖에 안 됐는데 그대로 이게 그냥 이런 걸 이게 그 옛날 말로 하면 역린을 건드려버리는 역린을 이재명의 역린, 용의 비늘을 건드려버리면 완전히 용이 분노해가 완전히 뭐 이제 이재명이가 정청래하고는 이제 도저히 상종할 수 없는 진짜 갈 때까지 이 정도면 이게 막 가자는 거지 갈 때까지 다 간 거예요. 과연 이게 그 이재명이가 정청래를 어떻게 끌어내리는가. 또 이게 그 김옥균 프로젝트가 작동되나? 김옥균 이게 뭐 한동훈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건데 이재명이가 정청래를 지금 벌써 끌어내려야 된다. 정청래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이게 정청래 제거 프로젝트가 가동될지 한번 보시죠. 하여튼 전준철이 문제도 지금 심각하게 내용이 확대되고 있는데 거기보다 이게 백 배, 천 배 심각한 문제가 서민석이다. 서민석이는 이게 직접적으로 정청래가 알고 법률특보로 임명한 거잖아요. 거기다가 이게 그 지금도 미안하다거나 이게 그 해촉도 안 하잖아요. 그대로 이게 그냥 정면 돌파 한번 싸워보자 이런 게 태도 아닙니까? 과연 이게 정청래가 꼬리 내리고 서민석 변호사를 사퇴시키고 또 이게 그 사과할지 아니면 이게 끝까지 이재명과 정면 충돌할지 한번 지켜보고요. 하여튼 이거 보고 이제 그 진짜 이재명과 정청래 사이는 완전히 끝났다. 우리가 옛날에 명청대전, 명청갈등 이게 그냥 빈말이 아닌 거예요. 정치권에 빈말이 없는 거예요. 항상 이게 그 집권당의 여당과 집권당의 대통령하고요. 집권당의 대표가 항상 이게 그 사이가 좋은 때가 거의 없었어요. 노태우가 전두환을 이게 짓밟고 백담사 보낸 거죠. 와이에스도 이게 그 노태우 전두환을 교도소 보낸 거예요.
옛날부터 이게 다 그래요. 전부 이게 뒤에 사람이 또 이회창이가 김영삼이 쫓아내는 거예요. 전부 이게 집권당의 대표는 자기 미래, 자기 권력 때문에 현직 대통령 갈수록 레임덕이 오니까 역사를 보면 이게 정청래하고 이재명 관계도 훤히 보이죠. 한동훈하고 이게 윤석열 관계도 그랬잖아요. 결국에 집권당의 대표와 대통령이 사이가 좋은 경우는 없었다. 항상 이게 그 끝에 비참하게 끝났는데, 근데 이게 정청래하고 이재명 관계는 너무 빨리 왔다. 앞으로 이게 둘이 전면전 어떻게 서로 이게 그 싸우는지, 그러게 누가 이기는지 우리는 그냥 뭐 좌파들의 대분열이니까 편안하게 강 건너 불공이 하듯이 편안하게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